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좌충우돌 생존기의 진행을 맡은 남도연.
미개봉 샤내기 생존기 이지원입니다. 네, 도현 씨 개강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드디어 개강을 했네요.
개강을 했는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이 개강한 동안.
사실 개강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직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래도 다행히 금공강은 사수를 했는데 <laughs> 근데 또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한 번도 시도한 적이 없었던 한 학기에 전공 두 과목 듣기를 하고 있어서 심히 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역시. 오.
지원 씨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사실 저는 시간표 망하지 않았거든요. 전 나름 하나 빼고 다 잡았어요.
오, 오, 잘하셨네요.
그쵸?
네네.
근데 이상해요.
네. <laughs> 왜요?
<laughs> 이상해. 금공강도 없고, 금공강도 없고, 9시 반 수업이 3개고 아침?
어잉? 네. 왜 그렇게 짜셨어요?
아니 그게 제가 그렇게 올클 아니면 올클을 했는데 하나의 강의를 뭔가 바꾸고 싶은 거예요.
<laughs> 네. 네네.
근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아침 강의밖에 없더라고요.
네네, 그쵸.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요.
<laughs> 무리한 도전을 하신 것 같은데 어떠세요, 지금까지?
저 좀 죽을 맛이에요.
<laughs> 그럼 아침 9시 반 수업이 다 실시간 강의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네.
와, 쉽지 않다.
그쵸, 쉽지 않죠.
<laughs> 네.
근데 그래도 화목금이거든요. 근데 화목은 그래도 기말도 없고 그렇대요.
네네네. 오, 다행이네요.
그래서 아침에 학교 올 일은 없을 것 같아서 네, 너무 다행이에요.
너무 다행이네요. 또 통학하시잖아요.
그쵸.
네.
저 여기 오는데도 지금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고생 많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겨우겨우 살아남았잖아요, 그래도.
네. 그쵸.
근데 우리의 이 살아남다, 저희 제목과도 약간 연관되지 않나요?
<laughs> 그렇네요.
그쵸?
네.
약간 소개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저희 좌충우돌 미개봉 샤내기 생존기는 저 지원 씨와 저 모두 20학번이라는 점을 에서 가관을 했는데요.
프로그램이 뭔지. 그쵸?
저희가 이제 작년에 2020학년도에 새내기였지만 코로나 때문에 한 번도 대면 수업도 하지 못하고 저희가 고등학교 내내 꿈꿔왔던 대학 생활을 못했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희의 그런 아쉬움을 좀 토로를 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남았는지 그 생존 전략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쵸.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도현 씨 먼저, 나는 대학에 왔는데 이걸 못해서 너무 아쉬웠다.
네. 네. 저는 사실 고등학교 때 가장 대학에 가면 하고 싶었던 게 일일 호프였어요.
오, 1위 오프.
혹시 아시나요?
저는 일일 오프는 약간 그 우리 학 축제할 때 과별로 약간 주점하는 그런 건가요?
네. 아, 오, 약간 비슷한데요. 일일 오프는 또 따로 행사를 별개로 진행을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아, 진짜요?
네네. 그래서 반나절 정도 술집을 빌려서 그날 얻은 수익은 이제 가게와 반 저희 과에서 진행한다고 하면 과랑 이제 배분을 하는 거죠.
음. 음. 아. 음.
그래서 그걸 과 활동비로 쓰거나 동아리 활동비로 쓰는 그런 행사라고 해요.
음.
근데 또 이제 이 일일 오프의 꽃은 합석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약간 잠깐만요.
<laughs> 이제 저는 이제 늦었지만, 어쨌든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 네.
아.
제가 새내기였을 때 겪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혹시 지원 씨는 그럼 가장 하고 싶었던 활동 있으셨어요?
저는 솔직히 근데 20학번 분들, 21학번 분들도 약간 공감하실 것 같은데 해외 여행을 하고 싶었거든요.
네. 맞아요. 저도요.
<laughs> 그쵸?
<laughs>
아, 근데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한다면 어디를 가장 가고 싶으세요?
사실 저는 옛날부터 약간 남부 유럽?
네.
지중해 쪽을 가고 싶었거든요.
오, 오, 예쁘겠다.
네, 왜냐면은 그 옛날에 그 그리스의 산토리니 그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네. 네네네.
그리고 포카리 스웨트 광고, 아, 이거 말해도 되나?
네. 아, <laughs> 광고 아니에요. 네네. 네, 아무튼, 네.
있잖아요. 이온 음료.
네네네.
거기에 나나나나나 하면서 약간 쫙 나오잖아요.
아, 하얗고 파란 그 느낌.
네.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약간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음, 맞아요.
그래서 거길 진짜 가고 싶었는데 못 갔죠.
근데 사실 그 저희만 해도 수능 끝나고 코로나가 완전 터지기 전까지 한두 달 정도의 시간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 안 가고 뭐 하셨어요?
음. <laughs> 아니, 이게 할 말이 있는데 그때는 저의 또 하나의 약간 우울한 시기였어요.
네. 정말요?
아, 왜냐면 일단 12월까지 제가 학교에 갔거든요.
왜요? 네. 아, 네네네.
수능이 끝났어도.
아, 네네.
그러고 나서 12월 말에 저의 약간 수능 끝 첫 이 행복으로 콘서트를 갔어요.
<laughs> 네네네.
연말에.
오, 좋다, 좋다.
그래서 콘서트에서 막 이렇게 와 이러고 왔어요.
네네네네.
그러고 났더니 너무 오버하고 이게 체력이 안 좋은데, 네, 너무 체력이 안 좋은데 오버해서 저의 텐션을 발휘를 했는지, 네, 무리해서 독감에 걸리는 거예요.
아, 고생을 했구나. 네. 무리했네요. 네. 어떡해, 어떡해.
근데 진짜 그 독한 감기 아니고 진짜 독감 있잖아요.
아, 저도 걸려봐서 아는데 진짜 죽었다 살아나잖아요.
네. 아, 그래가지고 집에서 그냥 심지어 제가 생일이 1월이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생일에도 그냥 막 이러고 있고 20살 됐는데 술도 못 마시고 겨우겨우 자리를 털고 일어났거든요.
어떡해. 음, 네.
근데 <laughs> 그랬더니 갑자기 코로나라는 거예요.
어떡해, 진짜.
그래서 그냥 여행, 해외 여행은커녕 여행의 이유도 못했어요. 그냥 집에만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어떡해,
그래서 저희 그래도 이런 억울함과 울분을 원동력으로 나름 재밌는 2020년에 보내려고 노력을 했잖아요.
네네. 그쵸. 맞아요.
이 비대면에서의 생존하기 위해서.
그쵸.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하나씩 말씀드려볼까요?
음, 네.
자신이 어떻게 이겨냈는가.
그렇죠.
도연 씨는 어떻게 생존 전략을 짜셨나요?
저는 이제 제가 평소에 자주 만났던 고등학교 친구들이나 또 대학에 와서 친해졌던 대학교 동기들이랑 이제 자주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아무래도 대면으로 만나기에는 코로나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이고 또 만난다고 해도 밤 9시면 식당이 문을 닫으니까 오래 놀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아예 각자 집에서 줌을 이용한 술자리를 많이 진행을 했어요.
오.
네, 좀 생소하시죠?
근데 줌으로 저 술자리가 약간 상상이 안 가요.
아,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왜냐면 약간 그냥 컴퓨터 화면 앞에 놓고 혼자 떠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사실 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줌을 이용하기 때문에 또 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어요.
맞아요. 오. 어떤 장점이죠?
이제 줌이 화면 공유 기능이 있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한 사람이 이제 화면 공유 기능을 이용해서 뭐 이상형 월드컵, 연예인 이상형 월드컵이나 뭐 음식 이상형 월드컵 이런 걸 또 하는 거예요.
오.
이런 걸 또 하면 이제 화면 공유 기능을 이용해서 재밌게 놀 수 있고 또 약간 스크리블인가요?
그쵸, 그쵸, 그쵸.
그 그림을 그려서 이게 뭔지 맞추는 게임이 있어요.
오.
되게 재밌는데 이것도 역시 화면 공유 기능을 이용하거나 네, 각자 노트북이나 핸드폰을 이용해서 하면 비대면이지만 너무너무 재밌게 술자리를 할 수 있거든요.
오. 그쵸, 그쵸. 오. 그쵸. 오.
또 이제 막 거실에 부모님이 계셔서 큰 소리로 떠들기 어렵거나 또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해야 한다. 그럴 때는 또 채팅 기능이 있으니까 채팅으로도 얼마든지 하고 싶은 이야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저는 오히려 줌 술자리가 굉장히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오.
네.
취미?
오, 음, 네.
랄까요? 그래서 취미로 요즘 막 보석 십자수라든지 피포 페인팅이라든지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아, 오, 대박. 네. 아무래도 이제 집에만 있다 보니까 혼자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인가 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저는 보석 십자수를 들어만 봤고 어떻게 생겼는지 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하는 건가요, 혹시?
보석 십자수는 그냥 캔버스에 도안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진짜 이만한 비즈 크기의 정사각형으로 다 나눠져 있는데 그 안에 동그라미 기호, 뭐 세모 기호들이 있어요.
아, 네. 우와. 아, 그거에 맞게 넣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제 색깔, 이제 또 다른 전표 같은 게 있어서 이 기호에는 요 비즈를 붙여주세요 라는 종이가 있거든요.
우와. 아, 생각보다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은근 약간 이러면서 <laughs> 약간 인간이 단순하게 그냥 이러고 노동을 하면 약간 네, 마음이 편해질 때가 있잖아요.
아니에요? 표정이. 아, 아, 오히려 맞아요. 네, 생각이 비워지고.
네, 그래서 그럴 때 저는 자주 합니다.
아, 괜찮네요.
그쵸.
네네.
제가 갑자기 또 하나 생각이 났는데요.
아, 네.
방탈출 좋아하세요?
방탈출 좋아하죠.
오, 진짜요?
네네. 사실 한 번밖에 안 해봤는데. <laughs>
한 굉장히 큰 그 경험을 남겼군요.
어, 네.
이게 방탈출을 저도 좀 좋아하는데 코로나인데 방탈출을 가기가 조금 신경이 쓰여요.
오, 네. 그 사실 좀 신경이 쓰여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카톡 방탈출이랑 방탈출 보드게임이 있거든요. 그거를 해봤어요.
엥? 어떻게 하죠, 그런 건?
신기하죠?
네.
일단 근데 끝도 방탈출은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그거는 근데 약간 방탈출이랑 느낌이 달라요. 약간 수수께끼 느낌 그냥?
음.
오픈 채팅 방에 비밀번호를 걸어놓는 거예요.
아. 우와.
그리고 그 배경 화면에 수수께끼를 놓는 거예요.
오, 대박.
그래서 사람이 요 배경 화면으로 수수께끼를 맞춰야지 암호를 입력해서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되게 괜찮은데요? 아, 저는 단순히 뭔가 문제를 내면 그걸 맞추는 식으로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오픈 채팅방에 들어가고 이제 나올 수 있는, 또 진짜 방탈출이랑 좀 비슷한 점이 있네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한 번 들어가면은 문제가 그냥 한 개 끝이 아니라 이게 들어가면은 공지사항에 또 링크가 있어요.
음. 아, 진짜요? 아, 되게 재밌네요.
다음 방탈출 그 링크가.
이거 되게 누가 처음 생각했는지 진짜 신박한 것 같아요. 네, 진짜 대박이다.
천재예요. 진짜 천재예요. 그쵸?
네.
그리고 제가 사실 좀 무서운 걸 진짜 싫어해요.
네네.
근데 방탈출, 네.
공포 방탈출 이런 거.
근데 사실 방탈출은 공포 아니어도 스산해요.
아, 맞아요.
약간 막 시작하는데 눈 감고 이렇게 들어가라 그러고.
일단, 맞아요. 일단 갇혀 있는 거니까.
네, 그 어둡고 막 브금 맨날 막 따다다 막 이러고.
맞아요. 갑자기 끊기면 더 무서운 거 아세요?
아, 아, 아! 그래서 저는 그게 싫거든요.
네.
근데 방탈출 이제 핸드폰으로 하는 방탈출이나 아니면 보드 게임이나 그런 암흑의 분위기는 없어요.
음, 네. 그러네요. 그렇네요.
네, 그리고 보드 게임으로 하는 것도 약간 되게 전문적이에요. 근데 네.
아, 진짜요? 오, 네네.
제가 하는 거는 세 단계 정도 있거든요. 한 팩에.
오, 네네네.
그래서 1단계 퀴즈를 풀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있는 단서들을 조합해서 네 자리의 힌트를 얻어야 돼요.
음, 오, 오.
그래서 그걸 꽂아야 돼요, 열쇠를.
오, 그러면 이제 또 열리는 거예요, 다음 게임이?
네, 맞으면은 띠리링 소리가 나면 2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우와, 되게 최신식이네요.
그쵸?
네.
그래서 처음에 근데 제가 1탄이랑 무슨 3탄을 샀었거든요.
아, 네네네.
어떤 한 회사에. 근데 1탄이 약간 좀 쉬운 거예요. 그래서 아, 뭐야 이러고 했었는데 3탄은 가족이랑 머리를 부여잡고 했는데 아, 이거 진짜 오버되는 거예요.
아, 네. 진짜요?
사람이 시간이 4명이서 머리를 네, 60분 제한이 있어요.
아, 또 시간도 있어요? 와, 저는 약간 부루마블 이런 거 생각했는데 훨씬 더 고난이도군요.
음, 그쵸. 좀 괜찮죠.
네.
약간 방탈출 느낌이 나요, 근데.
근데 저 갑자기 이거 들으니까 진짜 사서 해보고 싶어졌어요.
<laughs> 영업하는 건 아니었어요, 여러분.
진짜로.
그냥
아, 이거 보고 많이 영업 당하실 것 같은데요?
영업하는 건 아니었고 그냥 저의 약간 제 소소한 즐거움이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약간 모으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방탈출 보드게임을.
아, 좋다.
아니면 제가 하나 다 하고 드릴까요? 그 원래 하나 하면은 못 하거든요.
하세요, 저한테. <laughs> 아, 그렇네요. 일회성이네요, 사실.
그쵸? 네.
저도 파세요.
기억이 남아서. 그쵸?
네, 네, 네. 진짜 관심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 약간 어떻게 살아남았는가 썰을 풀고 소개해드렸는데요.
네. 그쵸. 네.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같이 얘기를 하면서 얻어간 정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실 저도.
그래서 보석 십자수랑 이거 방탈출 보드게임 꼭 해보고 싶습니다.
오, 좋아요. 네, 저도 오늘 들은 얘기 들으면서 이제 약간 줌으로 어떻게 놀 것이냐, 줌으로 어떻게 잘 놀 것이냐에 대해서 되게 잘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사실 생각보다 많은 걸 할 수 있더라고요.
네.
줌으로도.
저는 사실 줌으로 놀기보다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석 십자수 혼자 이러고 있고 방탈출 보드게임 이러고 있고 <laughs> 그랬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친구들을 이렇게 어울려서 놀 수 있는 제일 좋은 기회가 줌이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여러분께도 오늘 이 시간이 유익했기를 바라면서 슬슬 마무리를 할까요?
맞습니다. 네네. 지금까지 좌충우돌 생존기의 진행을 맡은 SUB 아나운서 남도연.
미개봉 샤내기 생존기 이지연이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